오, 하나도 안 아파요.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다. 진짜 안 아파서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.
욕심이 과하시네. 그,
저는 평소에 운동을 꾸준히 하고 식단도 나름 잘 지키는 편인데 유독 팔뚝살만 빠지지 않았어요. 상체에 비해 허벅지에 살이 많이 몰려있는 하체비만 체형이에요. 다이어트를 해도 다리 라인은 거의 변화가 없고 결국에는 추리닝만 입게 되었어요.
지방주사 맞아보신 적 있으세요?
유명한 병원에 가가지고 세 번 정도 맞았는데 별로 효과가 없었던 것 같아요.
음.
제가 전공이 무용인데 무용을 하면서 식단이랑 운동을 해도 안쪽 살이랑 팔뚝살이 제일 늦게 빠지니까 그게 빼기가 어렵더라고요.
음.
이거 다 제가 맞는 거예요? 뭔가 설레요.
시작할게요.
오, 하나도 안 아파요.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.
그냥 확실히 바늘 가는 것 때문에 조금 통증이 덜한 게 있거든요.
허벅지는 어때요? 안 아파요?
네, 허벅지도.
너무 평온하게 받으셔가지고. 그 무용하시는 분들도 지방주사 많이 맞으시나요?
거의 안 맞는 친구가 없어서 팔, 다리, 배 그냥 다 맞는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다. 진짜 안 아파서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.
욕심이 과하시네. 그,
오늘은 시술 받은 지 오 일차인데요. 일단 효과부터 말하자면 점점 붓기가 빠지기 시작하는 게 눈에 보였고 사, 오 일차 되니까 큰 붓기는 정말 다 빠져가지고 군살이 정리된 게 한눈에 보였습니다. 드라마틱하게 빠졌다는 건 아니지만 군살이 정리가 되지 않는 게 고민이었는데 한 번만으로 군살 정리가 됐다는 걸 느껴가지고 정말 만족스러운 시술이었습니다. 이 회차 수술 잘 받겠습니다.
저번이랑 아픈 건 비슷한가요?
오늘이 조금 더 아픈 것 같아요.
생리할 때도 맞아도 상관없어요?
상관없어요. 근데 여성분들은 생리할 때 되면 몸이 좀 더 부어가지고 효과를 조금 덜 본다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요?
지금 에이비 클리닉에서 삼 회차 시술을 앞두고 있는데 일 회차 시술을 했을 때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다고 느껴졌어서 기대가 되고 통증이 많이 없는 거에 비해서 군살 정리가 완벽하게 되는 것 같아가지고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.
오늘 삼 회차 시술 받으시는데 효과는 어떠셨어요?
이제 무용 선생님은 제 몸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데 살이 빠진 것 같다고 말을 해주시는 거예요.
음.
아, 진짜 나 살 빠졌구나.
전에 되게 유명한 지방 분해 주사 놓는 곳에서 좀 효과를 잘 못 봤다고 했었는데 저희 에이비 클리닉에서는 효과를 좀 보신 거네요, 어쨌든.
음. 아, 네. 네.
본인이 느끼기에는 어디가 가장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?
사진 찍으면은 다리가 빠져 보이는 거예요. 근데 완전 마르게 나왔죠?
완전.
이 안쪽 살이 서로 막 이렇게 스쳤단 말이에요.
아!
막 땀나고 스치면은 이게, 이게 너무 싫었는데 근데 이제는 안 그래요.
헉!
지금도 나시 원피스 똑같이 입고 다니는데 이거 아프면 살 빠진 거예요? 네.
아프면 이제 그만큼 안에 좀 약간 조직이 치밀한 부분에 좀 들어가면서 파괴되고 있다는 거라서 아무래도 이제 지방이 조금 없어지면 없어질수록 통증은 조금 더 생길 수 있거든요.
음. 어...
야, 또
네, 지금도 좀 아픈 것 같아요. 그...
오, 볼록한 거 봐.
여덟 개, 여덟 개, 백 개, 백 개.
에이빼주사 친구들한테 추천할 것 같아요.
네, 삼 회가 약간 많은 횟수는 아니잖아요. 다른 데 보면은 막 오 회차 있고 막 칠 회차 있고 그러잖아요.
네. 네.
근데 시술 효과를 너무 잘 봐가지고 추천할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에이빼주사 잘 맞았습니다. 안녕. 안녕하세요. 삼 회차 시술을 받은 지 일주일이 지났는데 훨씬 많이 정리된 게 보이고 주변에서도 살이 많이 빠졌다고 해줘서 정말 효과가 있구나를 느꼈습니다. 제가 다른 데에서도 맞아봤는데 다른 데에서는 스테로이드가 들어있어가지고 부정출혈이나 그런 부작용들이 나타났었거든요. 근데 이 주사는 맞고 아무 부작용이 없는데 효과는 좋게 나타나서 정말 만족한 시술이었습니다.